요게 첫 번째였고요. 두 번째는 저희 운영 정책과 관련된 부분입니다. 운영 정책. 최근에 저희가 어, 메이플스토리 운영 정책을 위반하는 비정상 플레이에 대한 단속을 좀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. 얼마 전에 타인의 명의의 계정까지 동원을 해서 다수의 계정으로 어, 메이플스토리에서 사적인 이익을 취하는 그런 계정들에 대해서 제재를 했습니다. 꽤 많이 했습니다. 어, 이게 사실 앞서 말씀드렸던 뭐 보스 리워드 개선과 어떤 경제적인 개선 작업들 이런 거랑 일맥상통하는 작업입니다. 결국에는 호사다마라고 게임이 잘 되면 그만큼 좀 게임 서비스를 방해하고 사적인 이익을 취하는 사람들도 꼬입니다. 그리고 그것을 잘 적절한 시기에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하면 결국에는 게임이 무너지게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요번에는 사실 굉장히 소극적으로 조치를 한 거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어지는 구월, 시월에 더 적극적이고 확실한 제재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인게임 시스템적인 변화도 좀 있을 거고요. 운영 정책적인 변화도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어쨌든 저희 메이플 스토리가 이런 변화들을 통해서 어, 게임 전체에 위해를 가하는 그런 행위들을 적극적으로 막아나갈 예정이라는 점 미리 약간 선언적으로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어, 네, 좀 상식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그런 문화가 정착되면 좋겠습니다.